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이사야 파노라마 삼십일 장입니다. 거역하던 자에게로 돌아오라. 요절은 육 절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심히 거역하던 자에게로 돌아오라. 삼십일 장의 중심점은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을 향해서 일 절 돌아오라 하고 육 절 호소하심에 있습니다. 삼십일 장의 구도와 주제는 삼십 장과 동일합니다. 앞부분 일 절에서 삼 절까지에서는 인간의 불신앙을 말씀하고 뒷부분 사 절에서 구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행해 주실 은혜 베푸심이 있습니다. 선지자나 사도들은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하신같이 빌립보서 삼 장 일 절 힘든 줄도 모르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씀합니다. 이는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입니다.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우리가 마음이 완악하여 더디 믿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강조하였음에도 이를 외면하고 딴 말만 하고 있다면 이는 변명의 여지가 없는 말의 실수요 더 큰 심판을 야고보서 삼 장 일 절 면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를 두 단원으로 나누어 상고하겠습니다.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삼 절 돕는 자와 도움을 받는 자가 벌을 받음. 둘째 단원 사 절에서 구 절 보호하며 건지며 구원하리라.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삼 절 돕는 자와 도움을 받는 자가 벌을 받음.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일 절 상반절 일. 첫째 단원의 중심점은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가 있다는 데 있습니다. 성경에서 애굽은 세속으로 상징되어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을 극구 만류하고 있습니다. 삼십 장 이 절에서도 그들이 바로의 세력 안에서 스스로 강하려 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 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으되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으니 죄의 죄를 더하도다 하십니다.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어떠했는가? 기역 그들은 말을 의뢰하며 니은 병거의 많음과 디귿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하고 리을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를 앙망, 앙망치 아니하며 미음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거니와 하십니다. 일 절. 지금 이스라엘은 앗수르의 위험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한쪽에는 애굽의 말, 많은 병거, 마병의 힘이 강함이 있고 다른 쪽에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 여호와가 계십니다. 그리고 본문에는 도움을 구함, 의뢰, 의지라는 말이 나옵니다. 어느 쪽을 의뢰하고 의지하여 도움을 구할 것인가? 그들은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삼십 장 이 절 나귀의 등에 예물을 싣고 애굽으로 내려갔던 것입니다. 삼십 장 육 절 삼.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 말들은 육체의 영이 아니라 하십니다. 삼 절 상반절. 이는 하나님 의뢰하는 것과 애굽을 의지하는 것 중 어느 것이 현명한가를 말씀함입니다. 이는 비교하는 자체가 불경스러운 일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혈육으로 그 권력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요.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예레미야서 십칠 장 오 절 칠 절 성경은 말씀합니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커도 스스로 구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함의 말은 헛것이며 그 큰 힘으로 구하지 못하도다. 시편 삼십삼 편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삼. 여호와께서 그 손을 드시면 돕는 자도 넘어지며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러져서 다 함께 멸망하리라. 삼 절 하반절. 이는 두려운 어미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손을 드신다는 말씀은 삼십 장 십팔 절에서 일어나시리니 하는 말씀과 같은 뜻입니다. 즉 심판을 가리킵니다. 기역 돕는 자도 넘어지며 니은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려져서 다 함께 멸망하리라 하십니다. 삼 절 뇌물을 주는 자와 받는 자가 함께 처벌을 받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이는 불의를 행하는 자와 이를 보면서도 침묵하는 자도 다 함께 벌을 받으리라는 것으로 적용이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혹은 병거 혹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하고 시편 이십 편 칠 절 말했다면 얼마나 좋았겠는가. 둘째 단원 사 절에서 구 절 보호하며 건지며 구원하리라. 일. 둘째 단원의 중심점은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는 데 있습니다. 오 절. 그러니까 사 절에서 구 절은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하신 삼십 장 십팔 절 하반절 일어나시며 은혜 베푸시며 긍휼히 여기심입니다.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가 강림하여 시온산과 그 영위에서 싸울 것이며 하시는 것입니다. 사 절 하반절 싸울 것이라는 말씀을 주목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는 선한 싸움을 싸우는 병사들에게는 금과 옥조와 같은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말합니다. 기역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사 절. 모세는 자기가 싸울 것이라 말하고 있지 아니합니다. 여호수아도 말합니다. 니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자신이라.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여호수아서 이십삼 장 삼 절 십 절. 다윗은 디귿 전쟁은 여호와께 속하였다 하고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 선언합니다. 물론 모든 전쟁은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께 속하였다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에서 말씀한 싸우심은 하나님의 나라 건설은 여호와의 명예가 걸려있는 여호와의 전쟁이라는 뜻입니다. 사십팔 장 십일 절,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이십팔 절, 이 사 절에서는 사자와 젊은 사자가 등장하고 오 절에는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같이 하고 새가 등장합니다. 무슨 뜻인가? 대적에게 대하여는 사자와 같으시나 자기 백성에 대하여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하심을 뜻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 그러므로 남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기억 보호할 것이라. 니은 그것을 호위하며 디귿 건지며 리을 넘어와서 구원하리라 하시는 것입니다. 오. 삼. 그러므로 기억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심히 거역하던 자에게로 돌아오라 하십니다. 육 절. 돌아옴이란 회개를 가리키는데 너희가 자기 손으로 만들어 범죄한 은, 우상, 금, 우상을 그날에 각 사람이 던져버릴 것이며 하는 칠 절의 결단을 의미합니다. 또 앗수르는 니은 칼에 엎드려질 것이나 사람의 칼로 말미암음이 아니겠고 팔 절 즉 애굽이나 사람의 힘에 의해서가 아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십팔만 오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라. 삼십칠 장 삼십육 절 여호와로 말미암아 패퇴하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사. 그래서 여호와의 불은 시온에 있고 여호와의 풀무는 예루살렘에 있느니라 하십니다. 구 절 하반절 이는 대적자에게 대하여 하신 표현인데 예루살렘 성을 불과 풀무로 지켜주심으로 결코 당하지 못할 것을 나타내심입니다. 삼 절에는 여호와의 손이 있습니다. 구 절에는 여호와의 불과 여호와의 풀무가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안에는 화가 있고 사 절에서 구 절까지 안에는 구원이 있습니다. 그래도 애굽으로 내려갈 것인가? 그래도 애굽을 의지할 것인가? 돕는 자도 넘어지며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려져서 다 함께 멸망하리라 하십니다. 오. 이제 묵상해 보십시다. 기역 말과 병거를 의뢰하여 애굽으로 내려간 적은 없는지. 니은 사자와 같고 암탉의 날개와 같으심에 대해서. 디귿 여호와의 손과 풀무가 우리와 함께 하심에 대해서.